여러분, 창세기 3장에 뱀이 언제 하와에게 찾아왔나요? 혼자 있을 때 뱀이 찾아와가지고 그를 유혹하게 되는. 여러분 아세요? 범죄하는 일도요, 혼자 있을 때에 범죄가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냐? 우리 모두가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 서로 더불어 살아가며 사랑하며 도와주며 나갈 때 가장 안전하고, 영적으로 가장 위험한 상태는 언제냐? 혼자 있게 되면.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함께 여러분이 교회 공동체로 모이고 셀로 모이고 나가게 되면 어떤 사단의 세력 우리를 넘보지 못하게 되고 어떤 유혹도 예수 이름으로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35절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존재는 무엇이냐 하면 서로 사랑하는, 오늘 여러분 모두가 사랑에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말씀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어떻게 해요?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울려고 하는 사람들, 큰 근심 가운데 있는 그런 어려운 이웃들이 있을 때 여러분 함께 찾아가서 함께 손을 잡고 울어주고 기뻐하는 사람과 함께 기뻐하고 나가면, 그러면 눈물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찬송이 되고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